제가 이제 첫 판에는 부전승으로 안에 들어와서 이제 승자승 받고 두 번째 판에 들어왔어요. 그 이분 제가 시합을 아예 못 보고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뭐 분석을 좀 해보고 싶었는데, 아, 완전 제가 처음 약간 당해보는 스타일로 이렇게 등을 싸잡는 스타일로 들어오더라고요. 제가 물러서고 싶지 않았는데 저도 갑자기 이제 너무 급작스럽게 들어오다 보니까 조금 당황을 했던 것 같아요. 또 똑같이 이제 계속 이제 등을 싸잡는 스타일로 들어오더라고요. 생각보다 밀고 들어오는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제 돌려서 이제 빠져, 빠져나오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배대치기를 했는데 바로 좀 어필을 하죠. 아, 이게 지금 생각해 보면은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틀어잡았으면 좋지 않았을까, 처음부터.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저 외국에서 하는 시합이 솔직히 처음이다 보니까 좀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지금도 이제 마대라서 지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 일단 경고를 주더라고요, 무조건. 그리고 제가 이제 왼손, 오른손으로 좀 이렇게 목을 틀어 잡았는데, 아, 이게 좀 뭐라 해야 되지, 이 사, 이 잡는 사람이, 들어온 사람이 뭔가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왔는데, 이게 저는 좀 지도를 줄 줄 알았는데 저한테 지도를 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들어오면서 어떤 공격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밀어내는 느낌으로 들어왔는데, 일단 제가 반대쪽으로 돌아나가기 위해서 업어치기를 했습니다. 이번 허벅다리 모션 주고 배대치기. 이번에는 그 모션을 주고 들어가다 보니까 지도를 받지는 않았어요. 옆에서 이제 그 우리 거제 폭격기가 사이드를 주고 있으면 좀 더 적극적으로 하라고 사이드가 들어왔어요. 이때만 해도 아, 조금만 더 시간을 진행하면은 뭔가를 해보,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이게 너무 한 패턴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저도 좀 아직까지 해법을 못 찾은 것 같아요. 최대한 제가 밀어내면서 이제 좀 중앙을 차지했거든요. 그래서 틀어잡고 길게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거 딱 성공했을 때, 아, 이제 그 제가 평소에 하는 김원진 잡기 스타일로 이렇게 좀 김원진 선수 잡기 스타일로 틀어잡아서 뭔가 돌아 나오면 업어치기 거는 스타일로 딱 해야 되겠다 마음 먹고 들어갔는데 안다리를 당한 거죠. 저 좀 약간 당황했죠. 솔직히 저 시합에서 안다리로 넘어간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제가 일반 자유연습할 때도 안다리로는 웬만하면 잘 안 넘어가는데 완전 그냥 패턴에 그냥 제가 머리 싸움에서 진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시합은 끝났습니다. 굉장히 아쉬웠습니다.
일단 뭐 영상을 좀 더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그 제가 브이로그 찍은 게 그 제가 포맷을 <laughs> 해버리는 바람에 다 날라가가지고 일단 뭐 조금 뭐 늦게 올리게 되었습니다. 일단 시합 영상은 뭐 첫 판에 떨어졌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고요. 일단 저한테 이긴 요 사, 사노 노조무 선수가 그 일 등을 했습니다. 뭐 저도 한 판으로 졌지만은 그 뒤에 이제 이 선수랑 붙은 선수들도 뭐 밭다리 한 판 패, 그리고 결승전 같은 경우도 뭐 지도 편지 끝까지 못 봐가지고 일단은 잘 하더라고요. 이, 이 그 사노 노조무 선수가 뭐 제가 알려고 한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졌다고 영상을 올리고 나니까 또 저 인스타그램에 또 저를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이분이 또 그 잘한다고 이렇게 또 약력을 또 보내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무슨 어디 대학교 그 헤드코치를 지금 하고 있고, 그리고 지금 경찰, 그 도쿄의 경찰을 하고 있다고, 아, 교토, 교토의 경찰도 하고 있고, 또 뭐 경찰 전국 경찰 유도 대회에서 뭐 이 등, 삼 등, 이 등, 삼 등 이렇게 지금 한 이 년에 한 번씩 하는 대회를 사 년 연속 이렇게 대회를 나와서 메달을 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뭐 공인 육 단, 예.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. 제가 공인 오 단인데 뭐 일본 같은 경우는 공인 육 단을 따기가 더 힘들고, 그리고 그 대회를 계속 나와서 포인트가 돼야지 그 단을 올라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굉장히 쉬운 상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그 세계 도쿄, 예, 마스터즈, 도쿄 마스터즈, 세계 마스터즈 유도 대회를 나갔다 와서 이제 느낀 부분은, 음, 뭐 일본 선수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어요. 뭐 미국 선수도 있었고 다양한 각지에서 외국인들이 틈틈이 참여해 주셨는데, 확실히 강도관에서 이 시합을 해보니까 그 일본의 느낌을, 일본의 유도를 확실히 느낄 수 있었고요. 뭐 제, 제 속마음은 솔직히 뭐 여건만 된다면은 매년 나가고 싶은 솔직히 생각, 생각입니다. 그리고 한국에 있는 다양한 생활체육 선수들이나 뭐 은퇴하신 분들도 이런 시합에 좀 많이 뛰어주면은, 어, 일본에 있는 또 여기 그 시합장 안에 일본의 또 중요한 분들이라든지, 그리고 일본 유도를 또 이끌어가고 있는 심판분들이라든지 또 지도자, 지도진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또 한국 유도에 대한 또 좋은 인식을 또 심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저 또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뭐 그래도 한국 국가대표라는 그 케이오알을 달고 나왔기 때문에 최대한 매너 있게, 그리고 최대한, 어, 한국, 어, 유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뭐 제가 부족한 부분을 충분히 느꼈습니다.
음, 강도관에서 시합을 하면서 제가 브이로그를 찍었는데, 어, 강도관 그 시합에 지금 도쿄 세계 마스터즈 대회 같은 경우는 거의 매년에 이제 매년 그 개-, 계속 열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 내년에도 제가 뭐 되면은 좀 이제 제가 해봤기 때문에 또 좀 잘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방법, 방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공유할 생각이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대회 참가비는 육만 원이었고, 어, 개최 같은 경우는 뭐 딱 그 플랫으로 맞춰서 칠십삼 점, 예, 이렇게 맞춰서 뭐 개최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끝나고 나서 나와서 이제 시합비를 육만 엔, 그러니까 육천 엔, 육만 원을 냈고요. 다음날 시합 그 순서 같은 경우는 뭐 부산 같은 경우는 매치포유라는 어플을 통해서 이렇게 순서를 이렇게 휴대폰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딱 시합장 갔을 때 그 이제 엠 원, 엠 투, 그러니까 나이별로 나눠서 이렇게 대진표가 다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뛰는 순서가 예를 들어서 제 같은 경우는 뭐 백이십삼 번이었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 일 경기장, 이 경기장, 삼 경기장, 사 경기장에서 이제 그 시합의 순서를 이렇게 다 넘기더라고요. 뭐 그러니까 시합장에 이렇게 번호표가 나오는 거죠. 일 번 하고 나면 수기로, 그러니까 수, 수동으로 그 종이를 넘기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런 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 충, 뭐 부산 대회라든지 전국 대회에서 도입을 하면은, 음, 휴대폰 뭐 배터리 굳이 안 하더라도 대진표에 번호, 시합 순서 번호만 보더라도 제가 스-, 뭐 내가 사 강에 올라가거나 뭐 십육 강에 올라가거나 그 수-, 번호, 그러니까 시합 번호만 보고 제가 그 경기장의 순서를 봐서 이렇게 시합을 진행할 수 있는, 뭐 제가 좀 설명이 좀 뭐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은 뭐 그런 제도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뭐 심판 같은 경우는, 어, 일단 여기는 일본 같은 경우는 그 삼, 삼심제, 그러니까 깃발을 드는 제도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골든 스코어가 없이 그냥, 어, 삼 분의 시합을 하고 나면은 그냥 깃발로 그 경기의, 어, 흐름에 따라서 뭐 승자승을 하는 걸 하고 있었고요. 그리고 그 외에 경기 중에 일어나는 어떤, 어, 심판 판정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이제 V, 그러니까 브이에이아르 영상으로 보고 바로 그 순간순간에 이렇게 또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을 해, 해줬고요. 그러니까 골든 스코어가 없다 보니까 뭐 시합이 바로바로 이제 딱 삼 분 안에 끝나는, 그래서 이제 경기가 딱 그대로 진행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심판이 따로 편파 판정 없이 그냥 뭐 진짜 정석적으로 이렇게 뭐 삼심제로 해서 바로 그냥 뭐 이 분 안에 시합이 끝날 수 있게끔 된다면은 아마 뭐 생활체육 대회도 좀 시간을 줄일 수 있겠지만, 이런 부분은 좀 뭐 오심의 여지라든지 여러 뭐 또 논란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뭐 다시 시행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좀 특이했던 거는 어, 이렇게 밖으로 나갈 때, 장외로 나갈 때 바로 지도를 주는 것이 아니라 한번 나갔을 때 시합장 안으로 들어오라고 이렇게 어떤 그 한번 구두, 후두, 그러니까 구두 경고를 한번 주더라고요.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조금 생소했고요. 어, 제가 심판 보면서 이 손목 잡는 부분, 제가 손이나 손목을 잡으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제가 손목을 잡혔는데 따로 지도를 주진 않더라고요. 뭐 그것 또한 뭐 변명일 수 있지만은 좀 더 기술이 부족하거나 부족하다고 뭐 느낀 부분이 훨씬 많고요. 음, 처음부터 뭐 메달 따는 걸 솔직히 바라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첫 판에 졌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올라가야 될 뭐 그런 단계가 더 높다고 생각을 하고, 뭐 세계 마스터즈 대회는 제가 기회가 된다면은 계속, 예, 몸이 된다면은 계속 나가고 싶은 심정입니다. 어, 한국의 그 유도 선수를 그만두고 그리고 또 유도를 생활체육을 하고 있지만은 좀 더 큰 무대를 바라보시는 분들에게는 뭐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그리고 다양한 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다음 도쿄 세계 마스터즈 대회 다, 다 같이 한국 팀으로 또 이렇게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따로따로 이렇게 뭐, 뭐 이렇게 좀 지역마다 또 좀 나눠져서 갔었는데 그게 아니라 좀 뭐 티셔츠도 같이 맞춰 입고 그냥 한국 국가대표팀 생활체육이지만은 같은 팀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또 제가 올린 영상에 뭐 다양한 의견이 있으시거나 내년에 또 같은 시합을 나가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은 댓글이라든지 연락 주시면은 내년 또 도쿄 대회도 한번 같이 기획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쉽지만은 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